정경민, 징징거리는 거 멈춰! 아, 며칠 만에 온 내 스튜디오니.
와, 진짜 징글징글.
빠시. 정경민, 참 멈춰. 정경민, 온수 멈춰!
올려도 선배님 저희 못 이겨요?
우와! 정경민, 비호 멈춰! 연락 주세요. 이렇게 솔로 멈추는 거야. 전화가 오죠? 인생 멈춰! 개새끼! 아, 인생, 인생 멈춰! 인생 멈춰! 아! 멈춰! 뭘 멈춰? 멈춰! 아! 멈춰!
아라라라리리다리린 라바리 란딘 란덴 란도 와바리 따따 바리 바리.